안녕하세요. 리와인드입니다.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낮고 점심에 기온이 높은 환절기에 주의해야 하는 혈압관리. 이제부터 추워질 날씨에 따른 혈압관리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 관리에 좋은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혈압 관리에 좋은 음식으로는 첫 번째, 계피입니다. 계피 추출물을 복용한 환자들은 체지방 비율이나 총 콜레스테롤 수치는 물론 수축기 및 이완기 혈압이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추운 날씨 계피차라도 꼭 한 잔씩 드셔보세요. 두 번째, 감귤입니다. 감귤류의 껍질에는 헤스페리딘 성분과 다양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는데 이들 성분은 혈관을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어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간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합성되는 것을 억제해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 근대입니다. 근대 속에 들어있는 철분은 빈혈에 좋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칼륨 성분은 체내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오늘 알아본 음식들은 우리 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살펴본 음식으로 우리 부모님들의 환절기 혈압관리를 통해 미리 고혈압을 예방하고 건강한 하반기 보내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을 위한 최고의 효도 선물이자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시는 최고의 유산. 리와인드로 부모님의 사랑을 전하세요.